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내주신 요한계시록 십 장, 십일 장 묵상 내용을 좀 보면서요. 어, 좀 깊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이 자료를 보면서 계속 드는 질문은 이거였어요. 하나님이 한 영혼, 정말 그 한 사람을 너무 소중히 여기시는데 우리는 음, 과연 그 마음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 하는 거요.
네, 그게 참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. 이게 마지막 심판, 그러니까 일곱 번째 나팔 불기 직전이잖아요. 근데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려는 어, 그런 하나님의 마음, 절박함 같은 게 느껴지는 본문이죠.
그렇죠.
동시에 또 세상은 막 반대하고 그 속에서 신실하게 살아야 하는 성도의 어떤 사명, 이런 것도 생각하게 하고요. 뭐랄까 요즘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쩌면 좀 불편할 수도 있는 이 진리 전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전해야 할까? 이게 오늘 얘기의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, 맞아요. 자, 그럼 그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어, 인상적인 게 심판 직전에 또 다른 경고나 기회를 주신다는 거. 그러니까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있기 전에 약간의 시간을 두시는 듯한 이 구조 자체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. 왜 이런 음, 지연이랄까? 추가 기회가 필요했을까요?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뭘까요?
아, 바로 그 지점인데요. 이게 그냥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주 적극적인 기다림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. 십일 장에 보면 성전을 측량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.
네네.
거기서 성전 안의 성도들을 아주 정확하게 재고 계세요. 이건 뭐냐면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알고 계시고 어, 정말 눈동자처럼 보호하신다는 아주 강력한 상징이죠.
아, 보호하신다.
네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 보호의 근거가 뭐 돈이나 힘 이런 세상적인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. 바로 임마누엘 그거 자체라는 거예요. 다윗이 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두렵지 않다고 했는지 딱 그 고백이랑 연결되는 거죠.
듣고 보니 그렇네요. 어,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능력, 뭐 복 주시는 거 이런 것만 원하면서도 정작 그분이 아주 세밀하게 나를 아시고 동행하시는 건 좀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지적도 있었는데 어, 그게 참 뼈아프게 다가오네요.
네, 약간 뭐랄까 부모님 돈은 바라면서 관계는 귀찮아하는 자녀 같달까요?
맞아요, 맞아요. 딱 그런 느낌이네요.
근데 인간이 그렇게 연약해도 성경은 또 다른 현실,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좀 짓밟히고 고난받는 시간도 피하지 않고 보여주거든요.
아, 그 마흔두 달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맞아요. 마흔두 달, 또 천이백육십 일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. 거룩한 성이 이방인에게 짓밟히는 기간인데 이게 성도들이 실제로 겪어될 어떤 고난의 시기가 분명히 있다는 걸 말해줘요.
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건 하나님이 이 짓밟힘을 그냥 두시는 것 같으면서도 동시에 정해진 기간 이라는 딱 제한을 두셨다는 점 같아요.
뭐랄까, 막 혼란스러워 보여도 보이지 않는 시계가 딱 작동하고 있는 느낌?
그렇죠.
이 고통의 시간이 끝이 있다는 거, 이거 자체가 당시 성도들한테는 엄청난 위로였겠어요.
그럼요. 중요한 건 그 모든 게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사실이죠. 그리고 바로 그 고난의 시간, 천이백육십 일 동안 하나님은 두 증인에게 특별한 권세를 주셔서 예언하게 하세요.
아, 두 증인. 이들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해석이 좀 다양하던데요?
네, 뭐 교회 전체다 아니면 모세랑 엘리야 같은 인물이다 여러 얘기가 있죠. 근데 사실 누가 누구냐보다 더 중요한 건 그들의 역할 같아요. 마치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, 그 진리를 선포하는 거죠.
음, 근데 이 강력한 증인들이 세상한테 미움받고 결국엔 죽임까지 당한다는 건 좀 충격적이에요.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한테 죽는다고 나오잖아요.
네, 그렇죠.
하나님의 권능을 받았는데도 그런 일을 겪는다는 게, 아, 이 땅에서 진리를 외치며 선다는 게 정말 만만치 않구나 싶어요.
맞습니다. 근데 이야기가 거기서 멈추지 않잖아요. 그게 중요해요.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이 증인들도 사흘 반 만에 다시 살아나서 하늘로 올라가 버려요.
아, 반전이네요.
네, 세상의 승리가 얼마나 잠깐인가 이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죠. 악은 결국 패배하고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승리하신다는 걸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에요. 자, 자료에도 잠깐 나왔지만 어떤 이단 같은 데서는 이 구절을 특정 인물한테 막 대입해서 신격화하기도 하는데 그건 전체 흐름을 완전히 무시한 아주 위험한 해석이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.
결국 이 요한계시록 이야기가 그냥 이천 년 전 기록이 아니라 지금 여기 우리한테 말을 걸어오는 거군요. 어, 우리 역시 이 시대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. 이런 깨달음으로 이어지는데요.
네네.
세상 기준으론 뭐 좀 실패한 것 같고 힘들어 보일지 몰라도 우리의 진짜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걸 잊지 말라는 메시지 같아요.
정확합니다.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인가요? 예수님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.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. 딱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우리의 힘이 아니라 이미 이기신 분을 믿으니까 담대할 수 있는 거죠.
내가 세상을 이겼다.
네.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그냥 진리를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토록 안타까워하시는 그 한 영혼에게 다가가서 생명의 길을 보여주고 또 그 사람이 다른 생명을 세우는 사람으로 자라도록 돕는 것, 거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걸 발견하게 돼요.
아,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오늘 대화를 좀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. 하나님이 그렇게 세밀하게 측량까지 하시면서 돌보시는 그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는데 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마음을 쓰고 시간을 내어주고 있을까 하고요.
어쩌면 우리가 맨날 바쁘다, 힘들다 이런 핑계 뒤에 숨어서 우리의 시간과 마음이 진짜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좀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우리의 그냥 평범한 삶 자체가 이 어두운 세상에 아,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, 뭐 편지 같은 게 되기를 바라야겠죠.
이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에서 붙잡아야 할 가장 중요한 도전이 아닐까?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